코딩교육 아두이노 따라잡기 열아홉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열아홉 번째 시간에서는 함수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함수. 함수라 그러면 좀 어려운 생각이 들죠. 아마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여러분들이 뭐 이 차 함수, 뭐 삼 차 함수 이런 것들을 보면서 에프엑스는 어 뭐 와이제곱, 아니 이제 에프엑스는 엑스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삼 뭐 이런 거 쓰면서 x가 뭐냐 이런 거 찾으면서 뭐 근의 공식 기타 등등 여러 가지 것들을 배우고 뭐 삼각함수 뭐 이런 것들을 하면서 아마 여러분들이 함수라 그러면 조금 어려운 생각이 들 거예요. 그런데 함수는 아, 이 프로그램 언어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면에 있어서 그 내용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은 굉장히 좀 편한, 편한 개념입니다. 이 함수를 여러분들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블랙박스라고 생각을 해, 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이게 하나의 그 들어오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 안에서 처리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나가는 게 있습니다. 함수는 기본적으로 이 세 가지예요. 들어오는 게 있고, 안에서 처리를 하고, 마지막으로 나가는 게 있습니다. 이 세 가지만 있으면 되는데, 함수를 만들 때 함수가 다른 함수하고 달라야 되니까 그 이름이 있어야 되겠죠. 이름이 있어야 될 거고요. 그 함수에 들어오는 값들이 있어야 될 겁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이 값들이 들어왔으면 이 값들을 가지고 무슨 짓을 할 건지 여러 가지 할 일들이 있어야 되겠죠. 다 끝난 다음에 다 끝났으니까 이 처리되는 값을 내보내야 되겠죠. 나가는 값이 있어야 됩니다. 자, 근데 들어오는 값이 없을 수도 있고요. 나가는 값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나가는 값이 없을 때는 이 앞부분에다가 void라는 거를 써주면 됩니다. 이 뜻 자체가 아무것도 없다, 비어있다 이런 뜻이에요. void라는 뜻이. 그래서 만약에 나가는 값이 어떤 정수형 타입의 어떤 값이 나가야 된다 그러면은 int, int 타입, int라고 여기 써주면 되는 거고요. 자, 들어오는 값은 있으면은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되고요. 없으면은 그냥 비워놓으면 됩니다. 그리고 함수는 역시 마찬가지로 이런 대괄호로 블럭을 열고 닫고 이 안에다가 여러 가지 명령문들을 쓰고 세미콜론으로 명령의 끝을 표시를 해주면 됩니다. 간단하게 함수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쉬운 함수인데요. ref라는 함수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거는 들어오는 거 없죠. 아무것도 들어오는 게 없으니까 비워놨습니다. 그 다음에 나가는 것도 없습니다. 나가는 게 없으니까 void라고 해놓은 거죠. void, 그 다음에 한 칸 띄우고 함수 이름 쓰고 괄호 열고 들어오는 게 없으니까 바로 괄호 닫고, 그 다음에 대괄호 열고 대괄호 닫고 그 사이에다가 해야 될 일들을 집어넣습니다. 이 함수는 오 번 핀에다가 high, 즉 오 번 핀을 오 볼트로 출력해주는 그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ref라는 함수가 실행이 되면 오 번 핀이 high, high가 될 겁니다. 물론 이전에 여러분들이 그냥 이거 실행해서는 아마 안 될 거예요. 왜냐면은 그 오 번 핀을 출력으로 바꾼다라는 그게 이제 pin mode라는 함수가 이제 미리 그 전에 돼 있어야 되는데 그게 지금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우리가 모르죠. setup 안에다가 오 번 핀을 pin mode 명령을 써서 출력으로 지정을 해 놨으면은 이게 제대로 잘 작동을 할 거고요. 만약에 오 번 핀을 pin mode를 써서 출력으로 아직 지정을 해 놓지 않았다 그러면 이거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함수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다. 함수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다. 이름을 쓰고 안에 들어갈 이 함수 안으로 들어갈 값들을 쓰고 나올 값을 여기다 써준다. 그리고 괄호 안에 해야 될 일들을 집어넣어 준다. 자, 그 다음에 실제로 실제로 많이 쓰는 게 이제 그 들어가는 값이 이제 두 개의 값, A라는 값하고 B라는 값이 들어간다고 한번 해서 예, 함수를 다시 만들어 봤습니다. 함수 이름은 add two. 어, A하고 B 두 개를 집어넣어서 두 개를 더해서 더해진 값을 밖으로 주는 그런 함수예요. 그래서 add 이라는 이름을 줬고요. 함수 이름은 항상 영어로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중간이나 끝부분에는 숫자가 들어와도 상관없습니다. 다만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숫자가 들어오는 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하는 건 영어로, 그리고 그 중간 그 다음부터는 숫자나 영어나 상관없고요. 어, 혹은 그 underbar 아래쪽으로 밑줄 긋는 거, 그것도 사용을 해도 괜찮습니다. 자, 함수 이름, 그 다음에 나오는 출력 타입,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나와지는 값, C라는 값을 만들어서 C라는 값을 전달해 주고자 한다 그러면 그 C라는 값이 어떤 타입인지를 여기다 이제 밝혀주고요. 그 다음에 두 개의 값이 들어간다 그러면 들어가는 값이 어떤 건지, A라는 값과 B라는 값이 들어가는데 A라는 값은 int 타입, 정수다. B라는 값도 int 타입, 정수다. 이걸 여기서 알려줘야 된다는 거죠. 이걸 알려주고 이렇게 함수를 열고 닫고 이 안에서 자, 여기서 A, B 들어왔죠. 들어왔으니까 A, B를 그냥 쓸 수가 있는 거고 두 개를 더해서 C라는 값에 저장을 해주는데 C라는 값은 현재 없죠. 그러니까 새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int를 앞에 붙여서 C라는 변수를 만들어서 거기에 A와 B를 더해서 저장을 시켜주고 그 C를 return이라는 명령을 써서 이 함수를 호출한 쪽으로 전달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함수가 만들어진다는 얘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거나 이렇게 만들거나 안에 아무것도 없을 때는 그냥 할 일만 쓰면 되는 거고, 그리고 내보내는 게 없을 때는 앞에 void를 쓰면 되는 거고, 내보내는 게 있을 때는 내보내지는 것에 따라서 함수 타입을 앞에다가 적어주면 되고요. 그리고 안에 들어가는 게 있을 때는 들어가는 값을 여기 괄호 안에다가 몇 개든지 하나라도 하나, 둘, 셋, 넷, 열 개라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콤마를 붙여서 순서대로 집어넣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함수를 만들어 봤습니다. 함수를 사용할 때는 함수를 사용할 때는 함수 이름을 쓰고요. 그 다음에 그 함수로 전달되는 값들을 집어넣어주고 끝부분에 이렇게 세미콜론을 붙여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함수를 사용을 하면 됩니다. 한번 사용을 해보죠. 자, 함수를 만들었죠. void ref라는 함수를 만들었습니다. 열고 큰 괄호 열고 안에다가 할 일을 집어넣었습니다. 자, 얘를 이렇게 씁니다. void loop 안에서 loop라는 함수 안에서 자, 열어서 ref라는 함수를 호출을 했습니다. 호출을 할 때는 ref 앞에 void는 안 붙여줍니다. 이거는 만들 때만 붙여줍니다. 자, 호출할 때는 void를 여기다 안 씁니다. 안 쓰고요. 그냥 그냥 ref 함수 이름만 써주고 가로 열고 닫고 그 다음에 명령의 끝이라는 걸 나타내주는 세미콜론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add two라는 함수를 앞에서 만들었죠. 자, add two는 A하고 B가 입력으로 들어오고 출력으로 C가 나가는데 나가는 것도 int 타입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add two라는 함수를 쓸 때도 add two라는 함수 이름을 쓰고 괄호 열고 첫 번째 들어오는 숫자 A가 들어와야 되죠. A는 오, 그 다음에 콤마 치고 두 번째 들어오는 숫자 삼, 가로 닫고. 그러면은 최종적으로 이 함수 add two의 오, 삼이 딱 호출이 되면은 얘는 두 개, A와 B, 오와 삼이 더해서 팔이라는 값이 만들어주고 팔이라는 값을 전달해 주는 거죠. 팔이라는 값이 이 함수를 호출하는 순간 만들어주고 팔이라는 값이 이것 때문에 sum이라는 변수 안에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serial print sum 해주면은 팔이라는 값이 화면에 출력이 될 겁니다. 자, 함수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처음에 만들고, 자, 여기 만들었죠. 만들고 만든 다음에 사용을 한다. 여러분들 이렇게 좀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먼저 사용하고 만들면 안 되고요. 사용한 다음에 만들어야 됩니다. 사용한 다음에 만들어야 됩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실제로 아두이노에서 사용을 해보면은 루프를 먼저 쓰고 이거를 뒤쪽에 넣어놔도 상관없이 잘 컴파일이 돼요. 여기서는 잘 되는데 다른 종류의 컴파일러에서 사용을 할 때 이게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어, 이거는 하나의 좀 약속이니까 여러분들이 좀 지켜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함수는 먼저 만든다. 만든 다음에 만들어진 걸 사용을 한다. 사용을 한 다음에 만들라 그러면은 좀 이상하죠. 예. 만들어져 있어야지 쓸 수 있는 거죠. 만들어져 있지 않은 걸 쓰면은 에러가 날 수밖에 없겠죠. 물론 좀 좋은 컴파일러는 알아서 혹시 그 밑에 쪽에 만들어져 있는지를 체크를 하고 만들어져 있으면 그걸 가져다가 먼저 만들고 다시 컴파일을 하기는 합니다. 이거를 이제 여러 번 반복해서 위에서 아래까지 쭉 순서대로 하고 다시 또 하고 그렇게 해서 빠진 거 없이 한 다음에 전체적으로 컴파일을 하는 그런 컴파일러도 있기는 한데 항상 그렇게 다 좋은 컴파일러만 있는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함수를 만들 때는 먼저 만들고 만든 걸 사용을 한다. 이걸 꼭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해 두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프로그램 실행 순서 이렇습니다. 자, 이게 지금 아두이노에서 지금 한번 제가 실행을 시켜본 거고요. void setup이라는 예, 항상 프로그램 시작할 때 처음 나오는 어, 처음 나오는 하나의 setup, 한 번만 세팅해주는 그 용도로 사용하는 함수죠. 그래서 serial begin에서 구천육백, 구천육백이라는 통신 속도를 갖고 serial 통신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줬고요. 그 다음에 ref, ref라는 함수를 만들었습니다. 이 함수는 serial println 해서 하하라는 값이 화면에 출력되는 그 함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지금 만들어 놓기만 했습니다. 쓴 적은 없죠, 아직. 그 다음에 void loop. 실제로 아두이노에서 실행을 시키게 되면 setup이라는 함수를 먼저 실행을 시키고요. 그 다음에 loop라는 함수를 실행시킵니다. 이거는 실행 안 시킵니다. 아두이노 자체에서는. 자, 근데 loop라는 함수를 실행을 시키려고 봤더니 루프의 첫 번째 중에 ref라는 함수가 실행이 되죠. 자, ref라는 함수가 딱 실행이 되는 순간 이 줄에서 아두이노는 뭘 하냐 그러면 ref라는 함수가 만들어져 있는지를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만들어져 있으면 만들어져 있는 곳의 주소로 실행할 수 있는 명령을 딱 던져줍니다. 그래서 자, 실행할 수 있는 것이 여기 ref라는 만들어져 있는 이 주소로 딱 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와서 serial 점 println 하하 하하를 화면에 출력을 시킵니다. 그리고 끝났죠. 자, ref라는 함수가 시작돼서 화면에 출력하고 끝났습니다. 끝나면 다시 이쪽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자, 끝나서 돌아왔고 루프의 끝으로 갔죠. 루프의 끝으로 갔으니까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은 뭐죠? 다시 다시 루프의 처음으로 갑니다. 루프의 처음으로 가서 다시 시작을 하니까 ref로 가죠. ref라는 함수를 만들었, 만났습니다. 만났으니까 다시 그 함수가 있는 위치로 딱 점프를 해서 가고 여기서 다시 시작을 하죠. 시작을 해서 하하를 화면에 출력을 하고 끝납니다. 끝나면서 다시 ref의 끝으로 옵니다. 그리고 루프의 끝으로 갑니다. 이게 지금 계속 반복되는 거죠. 그래서 루프가 반복되면 그 숫자만큼 ref라는 함수도 반복해서 실행이 되게 됩니다. 이걸 실제로 아두이노를 사용해서 한번 출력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setup 함수 써서 구천육백으로 통신속도 맞춰줬고요. ref라는 함수를 만들었습니다. 화면에 하하 두 개를 글자를 보여주는 그 명령만 집어넣습니다. 루프라는 명령 안에는, 함수 안에는 ref라는 함수를 호출시켰습니다. 이게 호출되는 순간 이쪽으로 간다 그랬죠. 실행시키고 끝나면 다시 이쪽으로 오고, 끝나면 처음으로 갔다가, 자, ref 갔다가 ref로 가서 이거 실행시키고 끝났으니까 이리로 오고 다시 끝으로 가고, 이렇게 해서 계속 반복이 됩니다. 화면에 계속 보이는 건 에이치에이, 에이치에이 이게 계속 화면에 찍히는 게 무한 반복돼서 보이게 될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